성수동 하면은 무신사, 크래프톤 양대 산맥인데
안녕하세요, 빌딩 샐러리입니다. 오늘은 조금솔 차장님이 외부 촬영이 자신 있다 그래서 여기 성수동에 와 있습니다.
유튜브 다른 채널들 많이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성수동이 워낙에 핫하다 보니까 다른 이제 부동산에서도 많이 성수동을 다뤘는데, 보통 이제 연무장길 위주로 많이 다루다 보니까 저는 좀 더 밑으로 내려와서 성수동의 남쪽에서부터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 저희 서 있는 위치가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하고 갤러리아 포레, 그리고 부영 부지가 있고 저희 뒤쪽으로는 메가박스 건물이 있잖아요.
저희가 메가박스 바로 건너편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우선은 성수동 현재 저희 건너편으로 성수전략정비지구라고 해서 성수대교부터 영동대교 사이 총 네 개 지역으로 나눠져 있는 재건축 추진 지역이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그 건너편에 저희가 나와 있는 거고, 현재 바로 뒤쪽으로 보이시는 건물이 메가박스가 있는 건물인데, 이 건물이 최근에 매각이 됐습니다. 작년 십일월 달에 크래프톤이라고 배틀그라운드로 되게 유명한 게임 업체가 있는데, 그 기업에서 십일월 달에 매입을 한 그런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어, 얼마에 매각된 거죠?
매입 금액은 이천오백억 정도. 그러면은 평당 요게 지금 대지 면적이 한 천사십 평 정도 되는 면적이거든요.
네.
천사십 평에 연면적이 약 칠천사백 평이 조금 안 되는데, 평당가로 계산했을 때가 약 이억 사천만 원 정도. 근데 이런 건물은 단순히 평당가만 계산하진 않잖아요. 제가 주로 연면적당 단가를 많이 계산을 하잖아요. 연면적당 단가로 계산했을 때는 한 삼천삼백만 원 정도 이렇게 되는 금액에 거래가 됐습니다. 아무래도 크래프톤 자체가 성수동 하면은 무신사, 크래프톤 양대 산맥인데 부동산에 그중에 크래프톤이 작년 십일월 달에 매입을 해가지고 아무래도 이 일대 부동산들을 많이 매입을 했었잖아요. 크래프톤 자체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달에 제가 상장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미 그 전부터 이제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매입을 시작을 했는데, 상장 당시 공모가액이 거의 이조 넘게 들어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돈에 한 사천백억 정도를 부동산 매입하는데 쓰겠다라고 공시까지 할 정도로 부동산에 되게 열을 올렸던 기업이다 보니까 매입을 계속적으로 추진을 했고, 끝내 메가박스까지 이천오백억에 매입을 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크래프톤이 게임 하나로 일군 그런 회사인 거죠?
네. 네, 메가박스 전에도 이마트 부지까지 조단위 투자를 감행했던 만큼 일각에서 예상하는 게 크래프톤 타운, 한마디로 자회사의 지적재산권을 가지고 복합문화센터를 조성할 수도 있겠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실제 나중에 가보실 텐데 이마트 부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옥을 지어서 지하에는 이마트가 다시 들어오고 위에는 배틀그라운드를 실제로 내가 경험할 수 있는 체험 부스를 만들겠다라고 발표가 또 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이마트 부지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략 정비지구는 언제 개발이 되는 거죠?
기존에는 칠십 층 높이로 해가지고 약 구천 세대 예상이 있었는데 최근 이제 나온 내용들을 보니까 층수는 줄었습니다. 사십구 층 정도로 해서 한 팔천이백 세대 정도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바로 서 있는 메가박스 바로 건너편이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이천구백 세대 정도가 들어오기로 돼 있고, 우선은 제일 먼저 개발이 되는 위치예요. 그래서 제가 남쪽 뚝섬이나 성수역 쪽이 아닌 서울숲역 쪽에서 시작을 하는 게, 재개발로 인해서 주변 환경이 변하면 상권이 북쪽이랑 남쪽에서 만나는 지점이기 때문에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해서 남쪽을 한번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개발되기 전이니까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지만 개발되고 난 후는 모습은 좀 많이 다를 것이다.
네. 네, 그런 예상 때문에 중간에 작게 상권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그 지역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가 전지현 씨가 펜트하우스를 매입했다는 얘기가 있던데 얼마에 매입한 거죠?
네. 네. 백삼십억에 매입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대출 없는 올 현금으로. <laughs> 재작년인가 강서구에도 수백억 단위의 건물 매입을 하셨잖아요. 그거에서 또 다른 투자를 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투자를 하시는지 저는 대단한 것 같으세요, 진짜.
여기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가 연예인들도 많이 살잖아요.
제가, 네, 제가 아시는 분만 해도 손지창 오연수 씨 부부도 여기서 거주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테레비에도 많이 나오고.
되게 유명 인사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아, 오늘 지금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여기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와, 미끄럽고 넘어질 뻔했어요. 예.
오는 길이 험난하네요, 상당히.
아, 그러니까요.
지금 나와 있는 위치가 서울숲 옆에 보면은 경일중고등학교라고 그 이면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예.
바로 이제 성수전략정비구역과 맞닿아 있는 블럭이기도 한데, 이 블럭 자체가 지금 약간의 상권이 형성되어 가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어느 단계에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건물이 이십이 년도 칠월 달에 매각이 됐는데 좀 비싼 금액에 거래가 됐다는 좀 느낌이 있어서 통매매 금액은 삼백육십억입니다.
어, 얼마에 거래되는데요? 뭐 그 정도만 하지 않나요?
평당가가 약 이억 칠천만 원 정도.
아, 근데 이게 신축 건물이라 비싼 거 아닌가요?
건물가액을 산정하고 해도 매입 당시의 금액에서는 그래도 좀 비싸다.
건물가 빼고 평당 한 얼마 정도 되는데요?
건물가액을 산정을 하면은 그래도 한 이억 사천 정도?
아, 빼고도 이억 사천.
사천. 네.
근데 이제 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올라가는 시기였잖아요.
네, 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비싸게 그러면 거래된 게 아닌가.
네, 근데 지금 성수동 자체가 부동산 시장이 꺾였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계속 꾸준히 거래가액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보통 성수동 뉴스 찾아보면 공실률 영 퍼센트.
네, 오히려 지금 강남 상권이나 이런 대형 상권들보다도 공실률도 좋고 오히려 유동인구도 늘어나고 있는 상권이다 보니까 아마 이런 좀 감안하셔서 성수동을 보시면 좋지 않을까.
예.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성수동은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올라가는 속도가 좀 더딜 뿐이지 계속 올라갈 것 같긴 해요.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이 블럭 자체도 거래가액이 평당 그래도 일억 이천, 일억 육천 이렇게 막 찍혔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이 위치 자체가 저기 연무장길처럼 외부에서 유동인구가 유입이 돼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이제 상주인구들, 주거하시는 분들이나 지식산업센터나 이런 소오피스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사무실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주로 와서 소비하는 지역이다 보니까 연무장길처럼 드라마틱하게 올라가고, 지금은 그런 단계가 아닌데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뒤에 성수전략정비지구가 개발을 시작하고 입주를 시작하면은 연무장길과 가운데 있는 이 지역 또한 더 좋아지지 않을까.
네, 건물은 여기가 준공업지라 용적률을 많이 받잖아요.
네.
건물들은 솔직히 강남보다는 더 이쁜 것 같아요.
실제 성수동 같은 경우는 성동구청에서 추진하고 있는 정책 중에 하나가 붉은 벽돌 사용하는 프로젝트라고 해서 붉은 벽돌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공사비 일부도 지원을 해주고요. 그리고 용적률 인센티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수동에 투자하시고 이제 뭐 신축이나 건축 행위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런 정책들을 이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좋네요.
그러면 이제 저희 연무장길로 이동해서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시죠. 어, 여기 거의 강인데 이거 완전히. 어. <laughs> 그러니까 지금 원래 이런 건물을 리모델링하고 쓰는 성수동에 있는 지역도 많잖아요. 여기도 지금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데 바뀔 수 있다는 거죠.
네, 실제 지금 보시면은 주택가 중간중간에 근린생활시설들이 들어와 있고 변하고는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너무 빠르지 않나. 실제 성수동스럽게 짓는다. 한번에 돈을 좀 써야지 그래도 임차인들이 좀 유치가 되고 할 수 있는데, 기존의 주택이었던 건물들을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리모델링만 해서 한다. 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힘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리모델한 것만의 또 장점이 있으니까 땅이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보통 네. 보면 이런 땅들이 다 뭐 삼십 평, 사십 평밖에 안 될 텐데 저렇게 리모델링하고 뭐 음식점들 어차피 이게 개발이 되니까, 그리고 용적률 때문에 이제 높은 건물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주 인구를 해결하려면 조그맣게 이제 식당들이 많이 들어설 것 같아요. 만약에 성수동에 뭐 큰 돈이 있어갖고 대규모로 투자를 하신 분도 괜찮겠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뭐 현금이 한 십억, 이십억밖에 없다라고 하면은 이런 주택들을 매입해서 리모델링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성수동 자체가 지금 평당 일억짜리가 없잖아요.
이면도 일억 넘게 부르고 계시고, 저희 연무장길을 갈 텐데 연무장길에는 최근에 이억 오천까지 찍힌 사례도 있다 보니까 강남이랑 거의 비슷한 가격이에요.
강남보다 비싼 것 같긴 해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연무장길에 지금 이게 팔렸다는 건가요?
네, 이게 최근에 매각이 됐고, 매각금액 말씀드리기 전에 이게 두 개 필지를 한 분이 소위 말하는 물타기를 하셔서 매입을 하셨는데 두 개 합쳐서 대지 면적은 한 육십사 평 정도, 매입하신 총 금액이 한 백이십구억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평당가 계산해 보니까 이억, 앞에 거를 이억 이천에 매입하시고 뒤에를 일억 칠천에 매입하셔서 성공적인 물타기 사례라고 보여지는데, 이게 누가 매입한지 아세요 혹시?
누가요?
코스톨이라고 이제 화장품을 제조하는 기업이 있어요. 예전에 이제 신사임당 채널에도 나와가지고 이백만 원인가로 몇백억 버셨던 대표님이 나왔던 걸 기억을 하는데, 그 업체에서 법인으로 매입을 해서 현재 이렇게 공사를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러면 몇 년도에 매입된 거죠?
이십이 년도에 이십이 년도에 이미 연무장길 이 길 자체가 이억 이상을 찍었기 때문에 지금 얼마나 올라갈지, 솔직히 그 당시 이억이라고 해도 비싸다고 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거래가 됐고 최근에 또 신고가가 갱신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그 갱신된 물건을 지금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 아까랑 다르게 여기 오니까 젊은 연인들끼리 많이 돌아다니네요.
이동하시겠습니다.
여기 계속 발전될 것 같은데요? 가시죠. 네. 네. 어, 갑자기 여기서 왜 멈추신 거예요? 지금 여기 보니까 공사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아까 얘기했던 이억 오천팔백이 이건가요?
네, 최근 연무장길에 이억 오천 이제 최고가 갱신한 부동산이고요. 매입은 혹시 누가 했는지 아시나요?
알 것 같은데 대기업이 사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네.
용산의 사옥이는 아모레퍼시픽에서 이억 오천 삼백이십억에 이제 매입을 한 건물인데, 그래서 이 건물 자체가 암만 대기업이다 하더라도 상한가를 주고 이렇게 투자를 한다?
네.
그러면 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요. 실제 아모레퍼시픽도 그렇고 방금 보여드렸던 평당 이억 이천을 찍은 그 건물도 그렇고 소유하신 분들이 하나같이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분류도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리모델링이나 건축 행위를 통해서 자기들의 팝업 스토어나 홍보성 공간으로 이용을 하려고 하지 않을까.
요새 팝업 스토어 하면은 뭐, 어, 월에 일억이다, 월에 몇천만 원이다 이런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주고 임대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내 건물에서 그냥 팝업 스토어로 하거나 내가 안 할 땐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고 하면 괜찮을 것 같고.
어, 네. 맞습니다. 네. 기존에 했던 사업을 유지를 하면서 기업의 홍보 목적을 이용도 함과 동시에 임대 수익도 같이 볼 수 있고, 방금 상무님께서 말씀하셨지만 한 달에 일억, 솔직히 지금 이 연무장길에 나와 있는 팝업 스토어 평균이 하루 천만 원입니다. 평균이.
하루, 하루 천만 원?
네. 하루에 천만 원은 기본적으로 나오고 그 하루 단위로 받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일주일, 이 주 단위로 하는데 뭐 일주일에 이억, 이 주에 사억 이렇게 나오는 데도 있고요.
근데 보통 연무장길 여기가 대형 빌딩이 없잖아요. 커봐야 아까 저것처럼 한 백 평 정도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한 오십 평, 육십 평 정도 되는데 이런 땅에 건물 지으면은 한 층에 삼십 평에서 오십 평 사이인데 그게 하루에 천만 원이면 와, 대단하네요.
네. <laughs> 거의 한 달 이제 팝업 스토어 유치를 하고 웬만한 꼬마 빌딩의 일 년치 월세를 한 달 안에 가져가는 거죠. 그 정도의 팝업 스토어 팝업 효과가 있다 보니까 이게 성수동이기 때문에 또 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거리 자체가 뭐 팝업 스토어도 팝업 스토어지만 이 길 자체가 뭐 카페라든지 뭐 이런 이자카야 그리고 소품샵 이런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매장들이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이제 연무장길 자체가 상권이 엠지세대 특히나 젊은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어? 네, 없어졌네?
지금 없어졌는데 예전에 여기가 이제 박세리 감독께서 픽했던 소금빵으로 유명, 오픈런 할 정도로 되게 유명한 그런 소금빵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근데 이게 가격이 싼 건 아닌데 또 제한이 있어요.
네.
주말에 오면은 다섯 개인가 인당?
네, 제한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루에 두 번 빵이 나오는데 모두 솔드 아웃 될 정도로 지금 건물 분위기로 봐서 명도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근데 왜 없어졌을까요? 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팝업 스토어나 이런 걸 유치하기 위해서.
근데 아마 제가 볼 때는 여기 팝업 스토어가 임대료가 되게 비싸잖아요.
네.
근데 저기 소금빵집 같은 경우는 월 임대료가 싸게 들어왔을 거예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
네.
근데 지금 임대료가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내보내고 팝업 스토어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임대료 비싼 데로 집어넣으려고 아마 그런 것 같네요.
이제 하지원 씨 건물 쪽으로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성수동 여기도 임대료가 너무 비싸지다 보니까 젠트리피케이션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성동구청에서도 추진 중인 게 젠트리피케이션 방지하기 위해서 임대료 상승하는 거에 제한을 걸겠다, 뭐 이런 정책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이게 또 법적으로 들어가면은 좀 문제가 되잖아요. 이게 개인 사유재산에 관련해서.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부분 쉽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